네, 안녕하세요. 면접 질의응답 스피치 실습의 김소이입니다. 자, 오늘은 10강을 함께 하시겠습니다. 10강은요, 조금 우리가 불편한 질문에 대해서 대처하는 경우예요. 자, 예를 들어서 이직 경력이 많습니다. 왜 이직을 자주 했나요? 라든가, 아니면 학점이 조금 낮은데 공부를 안 했나요? 라든가, 아니면 뭔가 공백 기간이 있는데 공백 기간 동안 무엇을 했나요? 왜 공백 기간을 가졌나요? 바로 이런 불편한 질문입니다. 자, 이 불편한 질문을 하는 면접관의 의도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아, 저 사람이 입사 후에 어떤 불성실한 그런 태도로 우리 회사에서 조금만 근무하고 다른 회사로 바로 이직을 하지 않을까? 또는 우리 회사에 온 다음에 지속적으로 오래 또 근무할 수가 있을까? 과연 성실한 지원자인가? 아마 이런 것들을 의도하는 질문일 겁니다. 그런데 사실 이 불편한 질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냥 솔직하게 답변하는 것 같아요. 뭔가 꾸며서 막 애써 이렇게 거짓말 보태서 얘기하면 또 사람인지라 다 알거든요. 그래서 그냥 공부 안 했으면 왜 안 했는지, 안 했지만 또 그걸 통해서 뭐를 느꼈는지, 느낀 걸 통해서 우리 회사 내가 어떻게 근무를 하겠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말씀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불편한 질문에 대한 말의 구조 좀 정리할게요. 처음에는 당연히 두괄식으로 먼저 말씀하시죠. 제가 어떤 활동을 했습니다. 뭐 어떤 걸 도전했습니다도 살짝 좋아요. 그래서 활동을 통해서 제가 어떤 것을 느꼈고 어떤 것을 경험했습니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. 그 다음에 공부 안 했어. 학점이 낮아요. <laughs> 네, 그런 경우도 그냥 솔직하게, 네, 제가 그때는 꿈이 없어서 그냥 공부를 제가 안 했습니다. 그래서 학점이 낮습니다. 하지만 졸업하고 제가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제가 어떤 공부를 다시 시작하게 되었고, 그래서 더 간절히 열심히 잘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뭐 성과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뭔가 교훈을 얻었다. 이렇게 얘기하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어떤 것이든 특히 이 불편한 질문에 관련된 답변은 구체적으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두루뭉술하게 그냥 뭐 힘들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굉장히 부정적인 좀 불성실한 이미지로 좀 찍힐 수가 있기 때문에 왜 그걸 안 했는지, 왜 그렇게 했는지를 그런 경험을 좀 구체적으로 표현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솔직하게 구체적으로 얘기하자 가 포인트예요. 자, 그러면 이런 불편한 질문의 유형을 한번 알아보실까요? 자, 첫 번째 보시면 대학 1년간 뭐 공백 기간, 이거 참 많이 나와요. 여러분들 반드시 내 그 이력상에 이런 기간이 있다면 준비하셔야 됩니다. 공백 기간이 있는데 왜 그런가요? 라고 했어요. 자, 이것도 어떻게 답변할까요? 우리 앞에 구조처럼 공백 기간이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 거죠. 뭐 공부를 솔직히 하기 싫어서 그냥 쉬었다라고 하면 쉰 것까지도 솔직히 얘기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을 활동했는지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공백 기간에 관한 경우는 공백 기간 동안 내가 무엇을 했다, 무엇을 경험했다, 뭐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좋고요. 뭐 고시 공부를 했는데 왜 그만두었나요? 이거는 약간 지원자의 성실성을 좀 의심할 수 있는 질문이겠죠. 그래서 제가 고시 공부를 그만둔 이유는 이러이러한 것입니다. 하지만 뭔가 새로운 경험을 시도했고 그로 인해 뭐를 얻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또 답변을 하시면 되겠죠. 학점이 나쁜데 이유가 있나요? 네, 공부를 그때는 뭐 안 했습니다. 뭐 친구들과 노는데 바빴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솔직한 생각을 말씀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했다 하면 안 돼요. 학점이 낮았지만은 제가 그 중에 무엇을 했다. 직무와 관련돼 있는 그런 거를 조금 유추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. 인턴 경험이 없는 것 같은데 특별히 이유가 있나요? 라고 했을 때는 제가 뭔가 다른 거에 도전을 했고 경험을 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좀 풀어가신 것이 좋고요. 이직이 많은데 이유가 뭔가요? 라고 하는 거는 이직도 약간 좀 이 지원자가 우리 회사 들어오면 또 이직하지 않을까? 막 이런 염려를 좀 하세요. 그런데 이 이직이 많은 경우는 제가 어떤 이런 포부와 이런 취지에서 이직을 했다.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강사로, 사내 강사로 오래 근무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직을 하는 배경에서 제가 교육을 처음에 교육 강사를 출발했는데 뭐 제품 교육도 배우고 싶었고 또 사내 CS 교육도 배우고 싶었고 또 뭐 스피치 교육도 배우고 싶었다. 이렇게 해서 어떤 교육의 역량을 다양하게 좀 키워나가고 싶었다라는 식으로 제가 답변을 해서 거의 제가 면접에서 떨어진 경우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이직이 많은 지원자분들은 내가 결국 이 회사에 지원하기 위해서 이러저러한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이직을 했다. 이런 컨셉으로 말씀하시고, 약간 주의할 점은 전회사 흉보는 거, 예, 전회사가 이러이러한 점이 너무 안 좋았어요. 이런 것은 조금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실제 사례로 한번 스피치 연습을 해볼게요. 대학 시절 공백 기간에 관련돼 있는 질문입니다. 뭐 예를 들어 그 남성분들 우리 그 군 복무 기간의 공백기 이런 것도 좀 포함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질문의 의도는 당신 성실합니까? 이런 게 가장 커요. 그리고 입사 후에 또 다른 이유로 퇴사하지 않을까? 이런 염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이유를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시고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뭐를 느꼈는지 이게 뭐 나름 성과가 되겠죠. 이렇게 크게 두 가지 구조로 답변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경제사정이 어려워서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집 근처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했다. 그런데 뭐 고객 응대도 배웠고 재고관리도 배웠고 서비스 마인드도 배웠다. 뭐 이렇게 하면 오케이. 그 다음에 사업을 배우기 위해서 의류 홈피를 개설했다라고 해서 의류 홈피를 제작하는 것도 배우고 뭐 시장조사 흐름도 배우고 또 고객과 관련된 접점에서 이런 것들을 느꼈다라고 하시면은 아, 공백 기간 동안 그래도 효율적으로 자기 시간을 썼구나라고 인지할 수가 있겠죠.
그 다음에 학점이 나쁜 이유는 예를 들어서 뭔가 이 사람은 사업을 시작했다라고 해서 하지만 뭔가 실패했다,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그렇지만은 그걸 통해서 실제 경영의 기본기를 깨달았다. 아마 이분은 아마 뭐 경영 기획팀이나 마케팅에 관련되어 있는 그런 부서로 지원할 확률이 높겠죠. 자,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공백 이유와 그런 상황에 따른 나의 느낀 점, 성과를 연결해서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뭔가 불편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시는 걸 연습을 하셨는데요. 그런 구체적인 이유를 잘 설명을 하신다면 직무 역량과 관련돼 있어서 그러면 충분히 승산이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